한솔생명과학의 대표이사 신형석입니다. 저희 회사의 경영철학은 명품주의입니다. 명품주의라는 거는 소비자에 대한 리프레시라고 생각합니다. 제품 하나를 만들더라도 10년, 100년, 1000년 뒤에도 계속 트렌드에 맞게 업그레이드하고 더 나은 상품으로 고객 감동을 시켜 만족을 시켜야 진짜 명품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성장과 동시에 발전하는 브랜드로 후손에게도 알려질 수 있는 그 문화가 형성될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드는 게 꿈입니다. 한솔생명과학은 이로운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. 가격보다는 사람을 먼저 생각하면서 하나하나의 원료 자체도 사람에게 이로운 원료를 채택하고 모든 사람들한테 행복을 주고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이로운 회사가 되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. 문화로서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. K-뷰티가 문화로 자리매김을 하려면 동심, 어떤 우리가 어렸을 때 느꼈던 그런 문화의 동심이 화장품에서도 묻어나야 되고, 또 화장품 회사에서 단순 제조를 하는 것으로서 세계 트렌드를 파악할 수 없습니다. 글로벌 소비자가 K-뷰티의 어떤 특성에 반응하고 열광하는지를 파악을 해야 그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문화를 즐기고 문화를 이해해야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에 한국의 문화를 접목해서 한국인의 선, 한국인의 정신을 좀 접목하고 싶은 게 저희가 꿈꾸는 꿈입니다. 새로운 문화를 만들고 싶습니다. 한솔이라는 브랜드는 명품이다 라고 인정을 받고 싶습니다. 동일한 한솔이지만 10년 뒤의 한솔, 100년 뒤의 한솔, 앞으로의 한솔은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 됨으로써 고객을 더 많은 감동을 줄 것이고 더 많은 만족을 시킴으로써 한솔하면 명품이라는 반열에 올라서고 싶습니다.